자, 지난달 23일이었죠. 미군의 죽음의 백조 B-1B 전략폭격기가 북방 한계선을 넘어 기습훈련을 실시했던 일 기억하시죠? 당시에 북한 측은 B-1B 전개 사실조차 몰랐을 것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북한의 방공망은요, 아주 견고하다라는 분석 의견이 나왔습니다. 자, 이우종 기자, 어떤 내용으로 분석된 내용입니까?
네, 미 공군은 북한의 방공 시스템을 두려워해야 하는가, 이런 글이 미국의 한 시사 주간지에 실렸는데요.
네.
이 글을 쓴 사람은 그 군사 전문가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한국전쟁 당시 미군 공습의 교훈 때문에 공습에 대한 탄력적인 방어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러면서 생각보다 북한이 굉장히 공습망이 촘촘하게 갖춰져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실제로 북한에서는요, 그 공습폭탄에 피할 수 있는 대피소 같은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미군이 폭격을 한다고 해도 여러 가지 숨을 구멍도 많고 또 보호할 수 있는 시설도 많다는 주장을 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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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북한의 방공망을 설명할 때 대표적인 말이 만, 이 단어라면서요. 만. 뭐냐 하면 이 포신이 10,000개가 있다라면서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6.25 때 이제 북한군이 미군 공습 때문에 엄청나게 놀랬고 거의 뭐 국토가 초토화됐죠.
네. 네. 네.
그래서 북한이 벌써 1962년도 3년도부터 전 국토의 요새화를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네.
두 가지 한 것이 대공포를 많이 갖다 놓고 그다음에 땅굴을 많이 판 겁니다.
아하. 네.
왜냐하면 공습이 두려우니까 두 가지를 했는데 지금에는 그 대공포가 1만 문 정도 된다라는 게 이제 그게 이제 러시아 측의 이제 평가입니다.
네. 대공포 1만 문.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 쏘는 대포가 10,000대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10,000대. 10,000대의 대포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 아, 그만큼 촘촘한 대공 방어망을 가지고 있다. 이 한국전쟁 때 융단 폭격을 한번 맛을 본 뒤에 그렇게 예민하게 땅굴도 많이 파는 이유가 아마 그런 게 아닌가, 대피소랑.
그래서 이제 북한의 방공망도 대부분 지하화가 되어 있어요.
네. 대부분 지하 쪽으로.
네. 그래서 지난번에 B-1B 왔을 때 우리가 소개해드린 SA-5 한 250km에서 300km 탐지하는 그 레이더 있는 그 미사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방공 미사일의 레이더가 지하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SA-5가 경보를 주면 거기에서 이제 지하에서 뚜껑을 열고 나오는 것이죠.
네.
왜냐?
그렇군요.
평소에 이제 이렇게 몸을 드러내놓고 있으면 미국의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들이 다 때려버리니까 다 숨어 있습니다.
네. 다 지하에 숨는, 김정은도 은신처가 다 지하 벙커죠. 심지어 200m 지하까지 내려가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북한의 방공망, 대공포 말고 미사일 대공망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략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S-75 미사일, 고고도용, 높은 고도의 격추를 하기 위한 미사일 방어. 자, 그리고 S-200. 고도가 두 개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S-200이 좀 더 거리가 멀리 날아가는 미사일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 보겠습니다. S-125 저고도형 미사일은 두 가지 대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SA-6 저고도형. 자, 이게 주력 미사일로 알려져 있는데, 자, 몇 개 살펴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이 S-200, 원래 S-300을 개조해서 굉장히 무시무시한 미사일을 개발했잖아요. 그게 KN-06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 그걸 이제 여러 번째 시험을 했고, 금년도 5월 달에도 시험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북한에서 가장 위력 있는 것은 S-300을 개조한 바로 KN-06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이제 저기 S라는 게 있고 SA라는 게 있는데, 네.
네, 그게 어느 나라 겁니까?
SA5라고 지난번에 이제 한 250km 탐지한다 있었지 않습니까?
네.
드론비 이야기할 때. 그게 바로 S-200입니다. 그래서 SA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서 붙인 이름이고 S로 시작되는 것은 러시아에서 붙인 이름이에요.
아하. 네.
그래서 북한은 S-75라고 부르고 미국은 S-75를 뭐라고 부르냐면 SA2라고 부릅니다.
그렇군요. 네. 네. SA.
그리고 S-200은 SA5라고 부르고 S-125는 SA3라고 불러요.
아.
그래서 이제 이 S-75가 북한에 가장 많은데 저기 한 40여 개 기지가 있고 S-200은 2개 기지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평양 근처에 있고요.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옛 소련제 미사일 맞습니까?
그렇죠. 현재 러시아에서 생산하고 많은 나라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거리가 원래 최대 사거리가 90km 정도였던 이 소련제 미사일, 러시아제 미사일을 북한이 개조를 해서, 최근에 개조를 해서 KN-06이라는 이름으로 이 열병식에서도 선을 보였던 그 미사일입니다. 그런데 사거리가 무려 150km까지 늘어났고 이게 거의 실전에 지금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라고요.
네, 이제 실전 배치가 되어 있는 건 확인이 안 됐는데 최근에 북한이 이걸 가지고 훈련을 했었어요.
근데 네, 네, 네,
그래서 무인기를 격추시키는 훈련을 했었는데 원래 S-300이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40km에서부터 최대 400km까지 버전이 있습니다.
네, 네,
북한 주장은 우리도 400km짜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북한의 무기나 기술을 너무 무시해서 조금 낮춰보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상 군사적으로 보면 이 KN-06 미사일은 위협적이라면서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뭐라 부르냐면 저거를 북한판 패트리어트를 할 정도로 지대공 이 요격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 네.
뭐 번개 5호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기도 하죠.
우리 군에서 부를 때는 이 KN-06 미사일을, 이 KN-06도 사실 우리가 붙이는 이름이잖아요.
우리가 붙이는.
근데 우리 군에서는 별칭으로 번개 5호라고 이 미사일을 부르고 또 별명이 북한판 패트리어트 미사일이다.
북한은
그만큼 명중률이 좋고 성능이 뛰어나다는 말이에요.
우리 공군이 가지고 있는 패트리어트 2 미사일이 사거리가 150km거든요.
네. 아,
그래서 북한도 KN-56도 사거리가 150km니까 우리 하고 어떤 그 성능이 비슷하니까 북한판 패트리엇이다 뭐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네. 네. 자, 북한이 주력으로 가지고 있는 아까 SA 시리즈 미사일, 그러니까 대공 방공망을 어떻게 구성해 있는지 저희가 그 방공망 위치, 미사일 기지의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빨간 세모 표시가 된 곳이 미사일 기지들, 그러니까 하늘을 방어하기 위한 미사일 기지들의 위치입니다. 이 범위, 방어 범위를 보니까 평양 위주로 빨갛게 방어망이 굉장히 많이 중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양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굉장히 큰 거군요.
이제 저기 색깔이 더 다르지 않습니까?
진할수록 네, 네, 네,
빨간 색깔, 그 좌측에 있는 것 중에서 빨간 삼각형, 빨간 삼각형이 전부 다 SA2입니다.
네,
SA2고 초록색이 두 개 있죠.
네,
황해도와 원산. 그게 바로 SA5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평양의 하늘색 있잖아요. 저게 바로 SA3, S125라는 거고, 또 특이한 게 평양 근처에는 저렇게 빡빡하게 있는 것이 이해가 되는데, 평양 위에 보면 또 다른 색깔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영변 지역에 바로 영변 핵시설을 방어하기 위해서 저기 하나 더 갖다 놓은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영변 핵시설 주변과 평양 주변을 빽빽하게 방어하고 유전선 주변을 이렇게 쫙 깔아놓은 그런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여기 원산의 초록색 SA5 미사일 기지가 지난달 23일에 B-1B 폭격기가 NLL을 넘어서 돌아갔을 때 그때 이 SA5 미사일은 레이더가 이미 포착을 했었겠죠.
네.
근데 거리가 닿지가 않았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켜놨었으면 봤을 겁니다.
네. 아.
그런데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각도를 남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각이 틀어졌으면 못 봤을 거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B-1B가 제주도 남쪽부터 올라올 때는 포착을 했으나 돌파를 한 다음에 원산쪽으로 갔을 때는 보기 힘들었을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얘기를 다음 준비된 지도에서 설명을 좀 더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북한이요, 최근에 이 레이더 성능이 굉장히 진척이 됐다, 개량이 됐다. 이란의 레이더 시스템을 새로 도입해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상 500에서 600km 거리까지 탐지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 거리일까요? 조기경보 레이더 최근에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무려 이 거리가 600km까지 탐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 미사일, SA 미사일 시리즈에 같이 작동하는 이 미사일 레이더 거리를 보면요. 역시 600km까지 탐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방향으로 보면 지금 미사일 기지의 레이더와 조기경보 레이더, 북한 측 레이더들이 전부 다 남쪽을 향해서 이렇게 켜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B-1B 죽음의 백조가 날아갈 때는 분명히 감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범위를 넘어가서는 남쪽을 레이더가 향하고 있기 때문에 포착을 하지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북한이 이 정도의 탐지 능력이 있으면 웬만한 미군 전투기들이 오는 것을 다 감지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 정도 레이더 능력이.
이제 저기 나오는 P-14라든지 저런 게 600km를 탐지할 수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레이더의 기능은 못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탐지 능력만 있습니다. 어떤 건가 하면은,
그게 무슨 말입니까? 레이더가 탐지하면 능력이 된 거 아니에요?
네, 저게 뭐냐면은, 우리 예전에 TV 볼 때 UHF 해가지고 위에 하늘에다가 이제 VHF, UHF 안테나 달고 하지 않습니까?
안테나. 네, 네, 네.
그 UHF 전파를 쏘는 전파 송신탑입니다. 예를 들면.
아.
그래야 전파를 쏘아서 뭔가 부딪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이제 가지고 이게 레이더 같으면 이게 뭔지, 어느 정도 크기인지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저거는 그걸 전혀 모르고 뭔가가 있다 정도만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뭔가가 있다까지만 알 수 있는 장비이지 정확하게 그게 무엇인지를 탐지할 수는 없다.
그렇죠. 네. 무엇인지 탐지할 수 없고 또 B2는 탐지할 수가 없어요.
네. B2에는 약간의 스텔스 기능이
네.
아니요.
있지 아, B2는 완전 스텔스죠.
B2는 완전 스텔스죠. 예.
B1B가 약간의 스텔스요.
F-22, F-22, F-35 다 스텔스인데 B2는 꼬리 날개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부딪힐 데가 없어요.
아.
F-22는 꼬리 날개에 부딪혀서 이제 뭔가가 있다는 알 수 있는데 B2는 아예 알 수가 없어요.
네.
꼬리 날개가 없어서 부딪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B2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B2 폭격기는 아예 북한의 레이더가 탐지를 할 수 없다. 그러면 저번에 이 레이더 상황이라면 저번에 예측하셨던 부분이 이거였습니다.
네.
북한이 분명히 알고는 있었을 것이다. 탐지는 했지만 감히 언강생심 아마 반응 자체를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맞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이 현재 주력기 1호가 있는데 MiG 29가 원산 쪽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만약에 가게 되면은 아마 항속거리에 걸려가지고 가서 이제 전투도 못하고 되돌아와야 되고 또 실제로 전투를 하게 되면은 거의 뭐 백발백중 다 떨어질 테니까 북한의 기본 전략 자체가 미군하고 공중전에서 맞부딪히지 않는 게 기본 전략이기 때문에 보고도 가만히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김정봉 실장님 그리고 신인균 대표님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